여기를 불안정하구나.
우와, 갑자기 우와, 재생수가 엄청 올라가요.
오, 많다. 오, 아, 딱, 오, 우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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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재생이 벌써 지금 16,417인데, 와.
그러니까. 우와, 우와, 우와. 좀만 감상하다 해볼까?
어?
재상수. 아, 우와, 우와, 우와.
일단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헌이고요.
저는 I.M.
지금은 저희가 이제 일본에 있고요. 이제 크리스마스 파티 공연을 마치고 네, 끝내자마자 지금 이렇게 브이앱을 키게 됐어요.
막 끝내고 왔습니다.
또 공연을 못 본 몬베베들도 있을 텐데 굉장히 오늘 크리스마스 파티에 대해서 어땠는지 아이엠이 좀 얘기를 해주세요.
크리스마스 파티답게 좀 즐거운 공연을 했다고 좀 생각합니다. 진짜 즐거웠는데 아무래도 지금 공연에다가 지금 온 힘과 혼을 다 쏟아가지고 네.
네. 얼굴이 조금 살짝 녹초가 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주십시오.
네.
네. 저희도 몬베베를 어느 정도 이제 좀 소통하고자 해서 이렇게 왔으니까요.
이게 와, 오, 재생수가 끝도 없이 올라간다.
댓글을 먼저 좀 읽어드리고 여러분들과 좀 소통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oney, thanks for being strong.
음? 주원아 교자 먹어. 일본에 와서 교자를 <coughs> 못 먹었습니다.
저희가 둘이서 하는 V앱이 굉장히 오랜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맞죠?
근데 뭔가 항상 IM과 이렇게 뭐 V앱을 하거나 이런 게 되게 저는 오랜만이라는 느낌이 잘 안 들어. 왜냐면은 뭔가 우리가 항상 뭐 얘기하고 붙어있고 회의하고 막 같이 방 쓰고 이러니까 그런 게 별로 없어.
그치, 붙어있으니까. 주현 씨가 요새 리즈를 갱신하고 댕기신다고.
응?
리즈를 갱신하고 네.
제가요? 무슨 리즈를 얘기하는 거예요?
얼굴 리즈.
얼굴 리즈? 진짜?
뭐 댓글에 그런 게 있었어요.
고마워요.
주원아, 교자 시켜놨어. 빨리 와. 예.
그건 좀 생각해보는 걸로. 너도 같이 오래.
저는 좋습니다. 군만두 먹겠습니다.
아, 나 지금 근데 물만두 먹고 싶다.
불만두 너무 좋지. 크박 간장에다 이렇게 막 해가지고.
내가 한번 물만두를 그 그릇에 물만두가 이렇게 원래 담겨져 있잖아. 그걸 다 으깨. 그냥 그러면 으깬 다음에 거기다가 간장을 싹 한번 딱 돌려.
으깨. 그럼 숟가락으로 퍼먹어?
그리고 참기름까지 이렇게 슥 한번 한두 방울 딱 해주고 거기다가 이제 고춧가루랑 이렇게 해서 뿌려 먹으면은
맛있겠다.
진짜 죽어. 진짜 맛있어. 지금 옆에서 창균이의 그 꼴깍 소리가. <laughs>
네, 진짜 배고파요. 진짜 배고파요. 네. 공연하기 직전에는 공연 타임이 이제 저녁 시간이잖아요, 보통.
네네.
공연하기 직전에는 아무래도 1시간 전에는 그러니까 1시간 시간이 나도 밥을 안 먹게 돼요. 왜냐면 공연하는 동안에 이게 잘못되다가는 체할 수도 있고,
그치. 그치, 그치.
그냥 뭐 어떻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공복으로 들어가는데, 그래서 먹은 게 오늘 한 끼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저도 그렇죠.
그래서 지금 진짜 배고파요.
맞아, 좀 많이 배고프긴 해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거의 항상 이제 공연장 도착해서 리허설 하는데 리허설 하기 전에 저희가 밥을 먹고요. 그 다음에 리허설 하면서 또 열량 소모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의상 입고 헤매하고 또 이러다 공연 이제 들어가면은 적어도 그럼 시간이 한 4, 5시간, 6시간 이렇게 넘어가서 이제 또 공복인 상태가 되니까 또 공연에서 어쨌든 에너지를 또 쏟기 때문에 배가 많이 고파요.
헤매하고 진짜 고파요 지금.
그리고 또 공연장에서 또 저희가 있는 곳까지 거리가 또 있기 때문에 네. 저희 죄송해요. 좀 배가 많이 고파가지고 계속 좀 배고픈 얘기하고 있는데 네. 오늘 공연의 키포인트. 오늘 했었던 오늘 공연
<laughs> 오늘 공연, 오늘 기억에 남는 뭐 그런 거.
뭐 그런 거.
오늘 공연 기현이 형이 그 캐롤송 귀엽게 부르다가 자기 웃음에 너무 감동한 나머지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나 거기서 너무 감동받았잖아. 진짜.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제가 기현이 형의 이제 그걸 하기 전에 제가 이제 좀 분위기와 저는 그 벌칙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예, 또 열심히 했는데 기현이 형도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서 하는데 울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감동받았어 나 거기서.
네.
마음이 따뜻해졌잖아.
최고의 감동 스토리.
그렇지. 크리스마스 파티다운 따뜻한 스토리.
그치.
I love you 3000. I love you, love you 3000이 뭔지 알아요?
Love you 3000?
Yeah. 그게 어벤져스 봤죠? 토니 스타크의 그 딸이 아빠한테 Love you 3000 이라고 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말이 유명해졌어요. 근데 그 3000이라는 말을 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막 이렇게 연구 아니 뭐 해석 그런 걸 했는데 여태까지 나왔던 마블의 총 상영 시간 해가지고 3000분 해갖고 Love you 3000.
약간 유행. 진짜로? 그래서 3000이야?
그리고 I love you 3000이라는 노래도 있어요. Baby take my hand, I just want to give you something. 뭐 Cause you're my Iron Man and I love you 3000 뭐 이렇게 노래 좋아요.
그럼 저희는 그건 3000이니까
우리는
저희는 3000원.
뭐 왜?
3000원이라는 노래로.
3,000원? 3,000원으로 뭐하지? <laughs>
3,000원으로 많은 걸 할 수 있어.
3,000원?
죄송합니다.
네.
두뇌 회전이 조금 느려요.
요새 춥죠, 여러분. 감기 걸리면 안 돼요. 진짜로. <laughs> 따뜻하게 온몸에 보습 발라야 돼요, 로션. 진짜로 중요해요, 이거.
왜냐면 트기 때문에.
네, 트기도 하고 건조하면 또 이렇게 피부가 많이 상하고.
맞아요.
여러분 진짜 로션 잘 발라야 돼요, 진짜로. 괜히 한 소리가 아니에요.
계속 해봐요.
댓글 보고 있는데, 와, 재생수가 지금 11만 4천이에요, 지금. 거의 끝도 없이 올라가는데 이거? 계속 거의 한 12만 분께서 지금 우리 거를 보고 계신다는 건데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 이것저것 지금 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네, 몬베베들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주헌 씨가 이번 연말 3사 중에서 몇 군데가 특별한 거시기를 준비했잖아요.
네. 네.
딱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네.
딱 여기까지만. 딱 여기까지 딱 얘기해야 궁금증도 폭발하고 딱 이렇게.
근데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멤버들도 뭔가 굉장한 것들을 나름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Yeah. 벌써 기대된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댓글을 보고 있습니다.
네, 뭔가 텐션을 살짝만 한 단계만 업그레이드 해봐봐요.
네. Thank you for your hard work, best rappers.
그 톤 딱 괜찮아. Best rappers.
Yeah, what's going on?
Yeah. 창균아 피곤해? 창균이 말투 뭐야? 라면 먹었네? 또 몬스타엑스가 연말 무대 널겠네. 몬스타엑스가 연말 무대 이 찢고 넣는 걸로 유명하죠.
전문이죠.
네.
여기 전공, 여기 24세 IM 연말 무대 찍기, 전공 이주헌, 연말 무대 부수기.
네. 네, 그쵸.
자막 띄워주세요. 됐어요 이제. 자, I'm proud of you. 당신들 정말 자랑스럽다.
I'm so proud of you.
저희가 또 이거 뭐야, 한국 가서 또 며칠 뒤에 어딜 가잖아요.
네. 네. 가죠.
어디 가게?
응? 얘기해도 되나?
응, 그거 나왔어.
아, 그래?
응.
사우디아라비아로 처음 갑니다.
처음이에요. 너무 흥분돼.
그치.
난 너무 기뻐요. 나는 사우디아라비아에 몬베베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거를 좀 들었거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사우디아라비아 쪽에서도 뭔가 이렇게 투어를 해보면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중동 쪽에서도 저희가
네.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네.
옛날에 두바이를 케이콘으로 한번 갔었는데 반응이 진짜 좋았어.
맞아, 맞아. 케이콘으로. 맞아, 맞아.
네.
스케줄 너무 빡세다. 몸 조심해.
<laughs> 우리 고개 두 명 다 꼭. 아하.
이쁘다, 너들.
고맙습니다.
모넥 없는 한국 완전 면 없는 라멘. 정답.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해요. 우리 건강합시다. 아, 자. 또 우리 1월 달에 뭐가 있어요?
네. 1월 달에? 이제 우리 몬베베를 만나러 또 가죠.
맞습니다.
네.
우리 몬베베가 와요.
지금 이제 그것도 다 저희가 네, 준비하고 정리하고 있는 중이고요.
준비 중이죠. 네. 네, 연말 무대도 지금 정리 중이고 이제 또 팬콘을 위해서 준비 중이고.
네. 그렇죠.
아니, 팬콘이 끝나면 또 여기까지.
열심히 하는 거죠. 근데 진짜 몬베베 정말 솔직하게 배가 많이 고파.
<laughs> 아, 맞아요.
진짜 찢어질 것 같아.
그러면 내가 멘트 한 형 5개 나 5개 하고 이렇게 좀 이렇게 나가다가. 아, 저 먼저 해요? 아, 예. Today's party was so nice.
팬콘 드레스 코드 뭐예요? 팬콘 드레스 코드? 정했나? 아직 안 정했죠. 우리가 정할까?
우리가 정한 거가
아직
발표가 됐나요?
뭐
아직 안 됐죠?
드레스 코드? 근데 드레스 코드 이런 거 정해도 되나? 뭐 민혁이 형이 자기 마음에 안 들어. 왜 그걸 야, 해야 되는데 그걸
그거.
야, 뭐. 이건 좀 생각을 좀 해볼게요. 이건 좀 많은 다수의 인원이 만족할 수 있는 거를 생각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파자마? 파자마? 괜찮을 것 같은데. 몬베베 편하고. 몬베베가 편하면 됐지.
사실 파자마만큼 진짜 편한 게 있나요?
예. 잠잘 때 파자마가 진짜 <coughs> 좋죠. 극세사.
저희는 잘 뭘 안 입고 자가지고.
그게 사실 혈액순환에 제일 좋긴 하죠.
그렇죠.
예. 몸이 피가 잘 돌아야 사람이 생기가 돋아요. 예? 교통 어떻게 타냐고? 교통? 당당하게 얘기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몬베베입니다. 몬베베가 누군지 모르세요? 몬스타엑스. 몬스타엑스 좋아하는 몬베베라고요. 예? 오케이?
텀을 주지 마.
아니, 지금 댓글, 나 사랑 너무 많이 받고 있어서 지금 댓글이 수도 없이 지금 막 이렇게 해서.
텀이 있으면 몬베베들도 무슨 얘기를 할까 이렇게.
여러분 가까이 보고 싶죠? 가까이 보고 싶지? 가까이. 이렇게 하니까 댓글이 안 보여. 택시 탈 거냐고? 택시 탈 거냐고? 택시 타고 걱정하지 마세요. 아저씨가 만약 물어보면 안녕하세요, 몬베베입니다. 자랑스러운 몬베베입니다. 몬스타엑스 사랑하고요. 제 최애는 꿀꿀입니다. 꿀꿀은 누군지 모르세요? 그럼 입장하세요. Welcome.
That's right.
Welcome to Monsta X World. Come on, let's get it.
Let's go, let's go. 제가 좀 얘기할까요 이제?
Yeah.
네.
괜찮니?
응, 괜찮아. 응.
어디 이거니?
응. 응. 아니. 너 진정해.
팬콘에서 X 해? 근데 일단 팬콘에서 몬베베가 보고 싶어 하는 이상의 뭔가 그런 것들이
<laughs> 그거 얘기하는 거야?
네.
응.
이상의 것이 있어요.
아, 역대급의 역대급의 역대급이 나올 것 같아.
네, 진짜 역대급. 응?
응?
창균이 술 마신 거 아니지? 창균이 술 마신 거 아니에요.
에이, 지극히 정상입니다.
네. 그럼 X를 엄청 좋아한다. 왜 X 안 함? 나도 모르겠쌈.
주원 씨 텀이 있으면 안 돼요.
아, 네, 오케이.
네? 자, 잠깐만, 이거 뭐야?
아, 그리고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This is fire.
It's fire. Look at this.
This is fire.
It's fire.
It's fire. Look at this.
Look at this. Look at this.
It's fire and
It's fire. Yes, and yellow, black. 이런 디테일.
and this is fire.
Yeah.
Yo, look at this.
Yes, look at this. Look at this.
Look at this. Yeah.
이게
This is fire.
fire.
Fire kicks.
Fire. 비 오는 날에 신으면 여기에 이제 물이 이렇게 떨어지면 이제 주원이, 애기 주원이가 우는 거죠, 이제.
슬퍼. 비 오는 날 신지 마라.
어허. 이게 제가 custom 한 건데 귀엽죠? 전 저를 굉장히 사랑한답니다.
지금 cute이 막 쏟아지고 있어요. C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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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e.
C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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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e.
하트가 1000만이 넘어버렸네.
어이구.
Yeah.
창균아 냄새 안 나. 누구니?
냄새 안 나요. 냄새 나도 뭐 어때요?
누구니?
사람한테 사람 냄새가 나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누구니?
쭈쭈쭈, 쭈쭈쭈. 귀여운 뽀짝스.
Yes, 보자.
몬스타엑스가 안 하면 누가 X를 부르나, 몬스타 Z가 부르나? Oh my god. Oh my god. 몬스타 Z? 몬스타 Z?
Wow. Monsta what?
So cold. Wow. So cold.
Oh, turn on the AC.
Oh, my God.
Oh, it's so cold. Give me some blanket.
Monsta Monsta Z?
Oh my god.
Oh my goodness.
Who said Monsta Z?
Z? Who's the Monsta Z?
Oh my god.
몬스타 Z의 Who do you love이 아니라 Where do you love?
Wow.
So cold.
Oh,
Oh my god.
Oh wow. This is cold.
Goosebumps, goosebumps.
Yeah.
Oh my goosebumps.
You didn't fire.
Oh.
This is so cool.
Huh?
Who turned on the AC?
Oh.
Yo, turn that thing off.
Yo, yo, yo.
네.
네. 잠시 꿀꿍의 모습을 봤고요. 그냥 오케이.
네.
이제 솔직하게 얘기해.
<laughs> 뭐.
밥 먹자.
아, 그래 그래. What's going on?
이제 밥 먹자.
It's going good.
야, 너 근데 이제 밥 먹자 그러니까 갑자기 왜 갑자기 또
It's good. 아니 아니 아니, 뭔 소리야. 네.
Whatever. 션우 오빠는? 에이, 션우 형.
션우 형은 뭐 아마 씻고 있을걸요?
네.
멤버들 다 지금 끝나고 밥 먹고 지금 씻고 쉬면서 아마 그러고 있을 거예요.
네.
내일도 그 아침 비행기인가? 뭐.
근데 우리가 솔직하게 밥 먹자 하니까 반응들이 그래 밥 먹어 점점점 밥 먹어 점점점.
여러분 좋은 밤 보내시고요. Good night. 잘 자요.
오케이.
마지막 뭐.
몬베베 여러분들, 저희가 이틀 동안 이렇게 또 여기서 뭐 많은 몬베베들과 또 추억을 만들었고 좋은 시간 보내고 또 한국으로 돌아갈 텐데 이렇게 V앱 했을 때 정말 많이 이렇게 들어오셔서 보는 것만으로도 일단 되게 감사하고요. 진짜 솔직하게 배가 좀 많이 고파서 네, 자리를 이제 네, 일어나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Good night.
Good night.